여러분, 최근 서울 아파트 시장 소식 들어보셨나요? 십오억 원을 넘는 고가 아파트 거래가 비강남 한강벨트에서 다시 급증하고 있다고 해요. 유월 이십칠일부터 시행된 주택담보대출 규제로 거래가 줄었지만 구월 들어 십오억 원 초과 거래 비중은 이십일 점 일 퍼센트로 다시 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성동, 마포, 광진, 동작구 등 비강남 한강벨트가 있어요. 규제 지정 가능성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규제 전에 선점하자는 심리로 몰린 겁니다. 실제로 성동구 금호동 이편한 세상 금호파크힐스 전용 오십구 점 구이는 이십억 오천만 원, 마포구 아현동 래미안 푸르지오 일 단지 전용 오십구 점 구이는 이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며 직전 거래 대비 일억 이억 원 이상 올랐습니다. 반대로 구억 원 이하 아파트 거래 비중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로 감소했고 강남권 삼십억 원 이상 거래 비중도 일 점 오 퍼센트로 거의 거래가 없어요. 정부가 규제지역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낮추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법 개정을 추진하면서 투자자들은 규제 전 선점 심리를 발휘하며 비강남 한강벨트 매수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서울 아파트 시장은 중저가 거래는 줄고 십오억 초과 중고가 거래가 늘어나며 앞으로도 규제 영향이 적은 지역 중심으로 매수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정부 규제, 금리 환경, 전세시장 등 다양한 변수를 고려해 신중한 투자 판단이 필요합니다.